미추홀 노인복지관 웰빙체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순희입니다. 예, 오늘은 상하체 근력 운동과 손 인지 운동을 하실 겁니다. 예, 하시기 전에 의자 조금 앞으로 당겨 앉으시고 허리 세우시고 배 힘주시고, 예, 맨 처음 작품은 즐거운 나의 인생입니다. 지난번 하셨던 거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전주간주는 그냥 가볍게 날개짓 하시면 됩니다. 32박자 날개짓 하시고 1번입니다. 1번은 하체 운동, 다리 운동 들어가실 거예요. 먼저 오른쪽부터 오른쪽, 왼쪽 모으고 하시면 됩니다. 계속 오른쪽, 왼쪽 모으고 오른쪽, 오른쪽 모으시고 4번 하시면 됩니다. 4번 하시고 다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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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뒤로 제자리 하시면 됩니다. 다시 앞으로 오른발 왼발, 다시 제자리 오른발 왼발 4번씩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어깨 오른손으로 어깨 우리 견정렬 묻힌 데 8번 터치하실 겁니다. 어깨 또 반대쪽도 어깨 털어주시고, 예, 또 나팔을 부실 겁니다. 주먹 쥐시고 가슴 앞에서 나팔 2번, 반대쪽도 나팔 2번 불어주시면 됩니다. 불어주시고 가볍게 우리 노폐물 제거 날개짓 하시면 됩니다. 예, 동작을 우리 즐거운 나의 인생 노래 맞추셔서 해보실게요. 넷, 넷,
즐거운 나의 인생, 즐거운 나의 인생.
오른발, 넷,
숨가쁘게 달려가는 인생살이 한굽이 쉬어갑시다.
세 번, 번, 앞으로,
갈 길은 멀지만, 갈 길은 멀지만 조금씩 천천히 갑시다.
넷, 마지막, 어깨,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고 노래라도 불러볼까.
왼쪽, 나팔,
빰빠라밤빰 짠짠짠, 빰빠라밤빰 짠짠짠, 박자는 멋대로 가지마.
날개짓 하세요. 두 번 더 합니다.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 즐거운 나의 인생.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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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즐거운 나의 인생, 즐거운 나의 인생.
네, 다리 옆으로.
숨가쁘게 달려가는 인생살이 한 굽이 쉬어갑시다.
네, 옆으로.
갈 길은 멀지만 갈 길은 멀지만 조금씩 천천히 갑시다.
어깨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고 노래라도 불러볼까.
반대쪽. 나팔.
빰빠라밤빰 짠짠짠 빰빠라밤빰 짠짠짠 박자는 멋대로 가지마.
네, 날개짓 하시고 한 번 더 합니다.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 즐거운 나의 인생.
헤이, 헤이, 어깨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고 노래라도 불러볼까.
반대쪽. 나팔.
빰빠라밤빰 짠짠짠 빰빠라밤빰 짠짠짠 박자는 멋대로 가지마.
네, 날개짓 크게 하시고 한 번 더 합니다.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 빰빠라바라바라 짠짠짠 즐거운 나의 인생 즐거운 나의 인생.
헤이, 날개짓 한 번 더 하세요. 잘하셨습니다. 숨쉬기 한번 하시고요. 들이키셨다가 후 한 번 더 쭉 들이키셨다가 후, 예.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발 당겨보시고, 예. 또 반대쪽도 발 쭉 당겨보시고 어깨 으쓱으쓱 해주시고, 예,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작품은요, 예, 상체 운동과 우리 손 인지 운동을 하실 겁니다. 노래는 복덩이입니다. 복덩이. 예, 간주는 전주는 32박자 같이 날개짓 하실 거예요. 날개짓 하시고, 예, 첫 번째 동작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이렇게 가슴 X 하시고 으쓱 으쓱 해주시면 됩니다. 으쓱 하시고 내가 복덩이입니다. 내가 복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박자 하시면 됩니다. 밝게 하시고, 예, 방망이, 도깨비 방망이 어깨에서 아래로 후 하시면 됩니다. 뚝딱 복나라 뚝딱, 반대쪽도 뚝딱 뚝딱 하시면 됩니다. 예, 두 번째 동작은요, 우리 손 나란히 하셔요. 나란히 하셔서 새끼손가락부터 뒤집으시면서 말아서 올라오실 겁니다. 반대쪽도 새끼손가락부터 말아서 뒤집으시면서 오시면 돼요. 다시 한번 네 번 할 겁니다. 이리와 하시고 반대쪽도 말아서 이렇게 네 번 하시면 됩니다. 네 번 하시고 넝쿨째 굴러 들어옵니다. 안으로 말아요. 안으로 굴리시면서 또 반대쪽 또 하시면 됩니다. 16박자 하시면 돼요. 2번 하셨고요. 예, 3번은요. 나를 웃게 만들어요. 어디를? 우리 단전을 칩니다. 단전을 16박자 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를 웃게 만들고 나를 또 울게 만들어요. 아래에서 위로 반짝반짝 가시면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한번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달덩이 같은 가사가 나요. 그럴 때는 우리 왼팔 오른팔 기를 모으셔서 맨 처음 작게 원을 만드세요. 공 만드셔서 다시 크게 또 한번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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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박자 동안 크게 하세요. 크게 하시고 하트 크게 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왔다 갔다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단습번 동작은 1번하고 똑같아요. 가슴 X 하시고 내가 복덩이입니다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시고 우리 간주는 뒤꿈치 드실 거예요. 뒤꿈치 뒤꿈치 드시고 또 우리 앞으로 뒤꿈치 콕 콕 하시면 됩니다. 2절은 우리 이리와부터 우리 꽃 이리와부터 하시면 됩니다. 네, 노래 맞추셔서 한번 해보실 거예요. 예, 복덩이 갑니다. 네. 달덩이 크게 하시고 네. 시작.
오, 덩이 덩이 덩이야.
네. 한 번 더.
오, 덩이 덩이 덩이야.
네, 방방이.
행복아 터져라 뚝딱.
네, 반대쪽.
사랑아 터져라 뚝딱.
마음이 크게 부자.
마음이 부자가 되네요.
네, 이리 와.
왜 이제야 내 옆에 나타났나요?
네. 한 번 더 합니다. 덩굴채 안으로 마세요.
넝쿨째 들어온 당신,
단전.
나를 웃게 만드는 당신은 마법사, 때로는 울게 하는 소설가,
헤이. 반짝. 한 번 더. 기를 모으셔서
달덩이처럼 커져만 가는 우리네 사랑.
크게 하트.
헤이, 다섯,
오 덩이 덩이 덩이야.
한 번 더.
오 덩이 덩이 덩이야.
헤이,
행복아 터져라 뚝딱, 사랑아 터져라 뚝딱, 마음이 부자가 되네요.
헤이. 마음이 부자가 됩니다. 뒤꿈치 두시고, 헤이, 셋, 넷, 앞으로 툭, 콕, 콕, 넷, 2절 이리 와.
왜 이제야 내 앞에 나타났나요?
한 번 더 하시고, 덩굴채 굴러 들어와요.
덩쿨째 그런 당신,
단전,
나를 웃게 만드는 당신은 마법사, 때로는 울게 하는 소설가,
헤이, 반짝, 헤이. 길 모으셔서 점점 크게, 헤이,
달덩이처럼 커져만 가는 우리네 사랑.
하트, 헤이,
오 덩이 덩이 덩이야.
헤이. 한 번 더.
오 덩이 덩이 덩이야.
뚝딱.
행복아 터져라 뚝딱, 사랑아 터져라 뚝딱, 마음이 부자가 되네요.
반대쪽. 마음이 부자가 돼요. 한 번 더. 마음이 부자.
마음이 부자가 되네요.
잘하셨습니다. 예, 숨쉬기 한번 하시고요. 들이키셨다가 한 번 더 쭉 들이키셨다가 후, 팔 터치 한번 올라오시고요. 반대쪽도 올라오시고 다리도 한번 털어주시고요. 두두두두두두 덜어주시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열심히 하셨고요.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